여기 의외로 최고의 발견이었던 거는 부침개였어요. 왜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바삭하고 따뜻한 게 감동적이었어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이게 식당에서 공짜로 식전 메뉴를 줬는데 별 기대 않고 차가운 줄 알았는데 막 따뜻해. 막 눅눅할 줄 알았는데 바삭해. 이거 왜 맛있지? 약간 이런 맛. 어머니가 해준 맛 정도는 아니고 사먹 해물파전으로 그렇게 술집에서 사 먹는 맛은 아닌데, 그랬으면 어머니가 해줬으면 뭐 오징어라도 좀 넣어줬을 텐데 새우라던가 해물잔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건 없었어. 근데 부추가 충분히 들었었다. 그래서 약간 베이직한 맛이 괜찮았다. 아마 한국인 요리사분이 만든 게 아닐까 생각했어요. 그래서 한국 그 직원분이 외국인 직원한테 이게 파전이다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또 반찬 코너에는 오이무침, 미역무침, 제육볶음 등이 있었고요. 디저트로는 쿠키가 있었는데 미국 스타일 느낌이 강했어요.
모양이 자꾸 맘대로 생긴 게 맞는 것 같기도 해.
맛있었단 소리입니다. 본토 스타일이니까.
생각으로.
음료랑 술 무제한 제공되는 게 이 뷔페의 강점 중 하나예요.
맘대로 생겼잖아.
또 여기서 가장 크게 느꼈던 건 외부 물가 대비 체감 가격 메리트였어요.
이거는 진짜 아, 칠 달러면은
예를 들면은 밖에서 과자 한 봉지 사면은 이게 한 봉지가 칠 달러예요. 한 만 원 하죠. 그리고 맥주 한 잔을 식당에서 먹으면은 팁도 무조건 십오 퍼센트 줘야 되니까 한 십 달러가 나오거든요.
그 몸에도 좋은 거 이렇게 감자가 감자주는
만 사천 원. 그 이런 밖에 식당 환경 속에서 술 포함 뷔페 가격이 이십오 달러 정도라는 게 사실 우리나라랑 비교해도 엄청 싼 거죠.
이 컵라면 이게 컵라면 이십오 달러면은
정리하자면은 타코와 풀드포크 조합은 뷔페에서 충분히 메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구성이라고 생각해요. 다만 풀드포크 쪽은 고기 자체에서는 조금 기대치 조정이 필요하다. 그리고
감자,
부침개 같은 메뉴가 반전 메뉴로 좀 느낌 있게 다가왔고 한국식 메뉴들도 나쁘지 않았어요.
생선, 치킨 데리야끼, 닭이 한국 닭이 아닌데.
가장 큰 장점은 무제한 주류 and 음료, 그리고 주변 물가 대비 가성비라는 느낌이었어요. 또 이게 좋은 게 뷔페는 팁을 안 줘도 돼요. 그래서 러프 이십오 달러인데 또 십오 달러 주면 또 이게 한 오 달러를 줘야 되잖아요. 오 달러면 이게 요새는 또 팔천 원이에요. 한국이면은 거의 뭐 간단하게 밥 한 끼 먹을 수도 있는데, 괌 여행 계획 있으신 분이라면은 PIC 뷔페는 한 번쯤 들러볼 만한 선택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제일 맛있는 것은 타코랑 풀드포크 버거를 셀프로 만들어 먹는 것이다.
아, 잘 받아이.
그러면 다음에 다시 만나요.